당신! 당신이 사람들을 죽였습니까?
아니,
살인자가 아니라는 당신의 말 난 믿어. 그러니 제발 이제라도 솔직하게 말해줘요.
단 한 번도 널 속인 적 없어. 전부 너의 망상일 뿐.
망상이라고요?
그래, 이번 한 번만은 용서할게. 그 총을 내려놓고 내게로 와. 이곳은 내 세상, 내 규칙대로 넌 벗어날 수 없어. 안전한 이곳에서 내 품 안에 있어.
날 가두는 너의 그 말, 난 당신의 인형이 아냐. 그런 당신 품에선 숨조차 쉴 수 없어. 그런 건 사랑이 아니야.
지금 뭐 하는 거야? 멈춰! 당장 멈춰! 어떻게 감히 내게! 밤이 깊어질수록 두려움이 밀려와 비달에 숨은 진실 벗겨내지. 모든 추악한 것들이 모습을 드러내는 어둠.
지난 십 년간 어둠 속에서 그대를 만났어. 어둠이 깊을수록 진실은 더 가까워.
어둠이 깊을수록 날 속이지 않겠다고
속이지 않겠다고
약속했잖아. 진짜 내 모습 알게 되면 후회할 거란 말했잖아.
후회하지 않아. 내 두 눈엔 아름다워. 어떤 모습도 사랑할 수 있어.
누구도 추악한 조각상 따위와 사랑을 나누지 않아.
온전한 사랑 할 수 있다면 날 당신처럼 만들어줘.
이 저주받은 삶의 영원한 꿈 넌 결코 이해할 수 없어.
당신을 말해. 당신을 원해. 있는 그대로의 그대.
이제 와서 소용없어.
모든 밤이 거짓이었나.
남은 건 파멸뿐 구원은 없어. 결국 넌 절망 속에서 슬픈 밤을 맞이하겠지.
거짓이 없는 진실을 원해.
진실 따위는 중요치 않아. 결국 무너져 내릴 모래성. 그래, 말해줄게. 네가 그토록 알고 싶어하는 진실. 네 엄마와 난 아주 끔찍하게 사랑하는 사이였어. 내 본분을 잊을 만큼. 그래서 떠나보냈어. 마지막 선물을 손에 쥐어주고서. 그게 네가 받은 회원권이야. 하, 너한테 흥미가 생긴 거 그녀와 많이 닮았기 때문이지. 물론 고결한 그녀에 비하면 넌 그냥 싸구려 대용품에 불과하지만.
거짓말이잖아요. 거짓말이잖아요. 거짓말.
이제 그만 나가주시죠, 블레이크 씨. 아, 이 끔찍한 것도 챙기시고요.
카이만, 사랑해요. 사랑해요, 카이만.
즐거운 크리스마스 맞이하시길.